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는 저희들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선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주님의 귀한 음성 들려 주옵소서. 깨닫도록 지혜를 주시고 은혜 주셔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무리가 자신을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자 명하셨습니다. 배에 올라 떠나시기 전에 주님을 따르는 문제에 대하여 한 서기관과 12 제자가 아닌 다른 어떤 제자와 말씀하시고 이제 배에 오르셔서 가버나움 항구를 출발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케 하시고 귀신을 또 꾸짖어 쫓아내십니다. 제자들은 놀랍게 여겼지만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요청합니다.
예수님은 배에 오르셨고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려고 바다 한가운데로 나갔습니다. 23, 24절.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노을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바다는 홍해, 지중해뿐만 아니라 갈릴리 호수처럼 거대한 호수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디베랴 바다로도 불리웁니다. 이 바다의 해수면은 마이너스 213m, 수심이 61m 정도로 지형적으로 해수면의 온도가 급상승하는 경우 남동쪽의 고원으로부터 갑작스럽게 바람이 불어와 큰 파도를 일으키곤 합니다. 오늘 본문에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났고 배는 물결에 덮일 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주무셨습니다. 제자들은 어둠 속에서 파도에 휩싸인 채 배 안에서 두려움에 떨었고 예수님은 평화롭게 주무십니다. 이처럼 주님을 모신 배도 풍랑이 이는 바다에서는 위태롭기 그지 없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참되시다 믿는 주님도 피곤하시면 주무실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제자들은 이 위기 가운데서 자신들에게 함께 하시는 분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한결같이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25절, 26절, 27절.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제자들은 배에 닥친 좌초의 위험 앞에서 믿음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는 하루 종일 계속된 사역에 피곤하셔서인지 주무시고 있으셨습니다. 제자들의 생각에 곧 배가 뒤집히려는데 편안히 잠을 잘 수 있는 사람은 멀쩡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서 예수님을 깨우고 이제까지 행하신 이적을 행하셔서 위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제자들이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하고 주님을 깨우자 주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으셨습니다. 믿음이 없음.
바다가 폭풍을 만나고 파도를 일으키는 것보다 예수님께 문제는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죠. 이것이 제자들을 위협하는 진짜 위험의 실체였던 겁니다. 어둠이나 파도가 위험이 아니라 평화롭게 주무시는 모습에서 능력을 보지 못하고 어리석은 한 인간만을 보는 믿음 없음. 이것이 제자들의 진짜 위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자 곧 잔잔해졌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 거기 충만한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신 주님이 명령할 때 그 명령을 거역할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것을 본 사람들이 모두 놀라워하였습니다. 이처럼 모든 것을 아시고 무엇이든 행하실 능력이 있으셨기에 주님은 어떤 환경에서든 평안을 잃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신 주님이셨지만 주님 계신 곳은 그 어디나 안식처이고 피난처였던 겁니다. 풍랑에 흔들리는 배조차 주님이 계시면 이 세상 그 어느 곳보다 안전한 곳입니다. 누구든 주님을 따르는 자라면 언제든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만물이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주님과 함께 하시는 배가 됩니다. 주님이 배에 함께 하시니 그 무엇도 주의 평안을 흔들 수 없음을 믿어야 합니다. 28절에서 34절. 예수님이 타신 배는 무덤들이 많은 지역의 산 비탈에 당도했습니다. 거기 무덤 사이에서 두 사람이 나와 소리를 지릅니다. 28, 29절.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호수 건너편 마을에서 있었던 놀라운 사건이 이어집니다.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에서 보다 자세하게 기술이 됩니다. 가다라는 게네사렛 호수에서 동남쪽으로 10km쯤 떨어진 도시입니다. 특이하게도 마태는 귀신 들린 사람이 둘이었다 합니다. 둘은 믿을 수 없는 증인의 수로 유대인들에게 두 사람의 같은 이야기는 믿을 수 있는 말이죠. 귀신 들린 자 두 사람은 그들 앞에 지나갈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사나웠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의하면 이들은 쇠고랑으로 결박당한 채 거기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당시 무덤은 도시 바깥에 암벽에 구멍을 파서 만들었는데 무덤은 귀신들의 거처로 여겨졌습니다. 이러한 무덤을 거처 삼고 그 앞에 밤을 지새는 사람이 있다면 귀신에게 잡힌 사람이거나 미친 사람입니다. 세상 끝에 이르면 모든 귀신들이 최후 심판을 받고 끝장나겠지만 주님께서는 벌써 귀신을 심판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주의 약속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면 제자들도 권능을 받고 이방인 지역에서도 귀신들을 명하여 쫓아내기 시작할 겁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을 보자 즉시 그가 누구신지 알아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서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어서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오셔서 우리를 괴롭히십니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정한 때를 들어서 항변을 합니다. 귀신들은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자기들의 권세를 무력하게 하시고 드디어 부활하심으로 자기들을 쳐 부술 것, 그리고 모든 것에는 때가 정해져 있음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주장에 가라 한마디의 말만으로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두 사람 속에 들어가 있던 사납고 흉악한 수많은 귀신들이 두 사람에게서 쫓겨나자 두 사람은 비로소 자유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 앞에 서 있을 <clears throat> 마귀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계신 곳에서 귀신이 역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하면 나를 묶었던 것이 귀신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나의 자유를 빼앗고 나의 것을 강탈해 갈 수 없습니다. 이를 확신하고 내게 선포하신 자유를 누리고 행사해야 하겠습니다. 30절 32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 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귀신들 다이몬의 복수 다이모네스, 마귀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음에도 한정적인 권세를 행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들은 천사들에게서 떨어져 나온 존재들로 더러운 영들, 타락한 천사들, 마귀의 사자들 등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하라 명하셨습니다. 우리가 마귀보다 강하지 않음에도 이러한 명령을 내리신 것은 하나님께서 마귀의 강함을 상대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귀와의 싸움에 승리를 주실 겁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두려워서 쩔쩔매다가 멀리서 뭔가를 먹고 있는 돼지떼를 보고 거기에 들여보내라 했는데, 마가에 의하면 한 2,000마리쯤 되고요. 차라리 우리를 돼지떼에 들여보내달라 이렇게 했으니까 귀신들이 수백 수천 마리가 되는지 귀신이 자기들의 운명을 감지한 것입니다. 이들은 무저갱에 던져질까 봐 두려웠고 그 지방에서 쫓겨나는 것도 두려워하였습니다. 무저갱은 하나님의 심판 때까지 마귀들이 갇혀있는 곳으로 표현됩니다. 33, 34절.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돼지를 치던 자들이 무서워서 시내에 들어가 자기들이 본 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말해줍니다. 그러자 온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떠나주기를 간청합니다. 마땅히 귀신 들린 두 사람의 회복을 기뻐하고 축하하며 예수님을 환영해야 하지만 그들은 물질적인 손해가 두려워서 예수님을 거절합니다. 경제적인 손익만 따지면 예수님은 그들에게 유익한 분이 아니라 손해만 끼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진주의 값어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돼지와 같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악령에 사로잡혀 괴로움을 당합니다. 마귀는 사람들을 억압시켜서 그들로 자기 파괴적이고 폭력적으로 행동하게 합니다. 마귀는 사람들의 성격과 정신을 지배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마귀들은 이전보다 훨씬 고도의 방법을 사용하죠. 마귀들은 거짓의 영인지라 욕심 가득한 사람들을 속여 그리스도께로 나가지 못하게 끝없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귀신도 어떤 마귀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가 없고 주님 편에 선 자를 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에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능력의 주님, 창조주이시고 피조세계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시기에 무엇이든 명령하면 순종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 삶을 통해서 주께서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고 나타내시며 영광을 받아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